지난주 비가 좀 많이 오고 아침 기온이 한 십오 도 이하로 네, 떨어지는 날들이 생겨서 오늘 첫, 올해 첫 산행을 잠시 나와봤습니다. 그래서 좀 산의 상태 한번 좀 살펴보고요. 오늘도 오늘 한 두 시간 정도밖에 시간이 없는데 부지런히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산의 분위기들이 어떤지. 그러면 슬슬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시작하자마자 멀리서 보고 송이버섯인 줄 알았네요. 오. 네, 바로 이 맛에 산에 다니죠. 오늘 운해가 정말 멋있습니다. 저는 이제 저 앞 능선까지 한번 갔다가 돌아오겠습니다. 네, 여기는 싸리버섯이 있네요. 자, 이렇게 싸리버섯이 이제 막 나오고 있습니다. 어, 다른 독버섯들도 많이 보이고요. 저기 달걀버섯 보이고, 네, 독버섯들도 많습니다. 분위기는 역시 좋습니다. 오, 네. 싸리버섯은 벌써 풍년이네요. 여기 하나 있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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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 여기도 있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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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버섯을 하나 지나서 여기도 있고요. 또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정말 많습니다. 네, 갓 올라오고 있고요. 아마 뭐 한 며칠간은 상태 좋게 훨씬 더 잘 클 것 같습니다. 계속, 아이고, 계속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도 뭐가 하나 보입니다. 계속 전진해 보겠습니다. 오, 이건 뭐죠? 이거는 모양은 좀 꾀꼬리버섯이랑도 비슷한 것 같은데, 음, 처음 보는, 식용 같지만 어쨌든 처음 보는 버섯입니다. 또 계속 가봅니다.
여기는 글쎄요, 참나무에 고산 철쭉들이 드문드문 있고요. 한번 좀 살펴볼까요? 뭐가 있나? 음. 네, 멀리 흙이 사질토면 딱 좋겠는데, 네, 흙이 모래 토양이 아닌 것 같습니다. 흙이 사질토면 능이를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뭔 버섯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달걀버섯인가요? 네? 아, 네. 여기도 오, 엄청 큰 달걀버섯이 있습니다. 좀 분위기는 좋은데 흙이 좀 아쉽네요. 네, 이번에는 그 아까 지금까지 다닌 능선의 반대쪽, 아까는 오후 저녁에 해가 드는 곳이었고요. 여기는 오전에, 아침 오전에 해가 드는 곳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네, 이렇게 햇볕이 들어와 있죠. 그리고 지금 이거는 죽은 참나무 같은데 이렇게 보시면은 산느타리인가요? 네, 정확하진 않지만 산느타리 버섯이 이렇게 몇 개 붙어 있습니다. 네. 또 계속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또 뭔가 버섯이 보이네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큰 참나무가 하나 쓰러져 있고요. 참나무에 붙어서 오, 네. 이렇게 버섯들이 있습니다. 저 밑에 거는 모양은 좀 목이버섯 비슷하기도 한데 흰목이는 아니고 뭔지 모르겠네요. 계속 저쪽 능선으로 옆으로 돌아보겠습니다. 그 소나무가 시작이 되고요. 흙이, 흙이 마음에 안 드네요. 오, 여기 싸리버섯이 큰 무더기가 하나 있습니다. 계속 전진. 아, 바위지대고 하산할 때는 뛰어야 맛 아니겠습니까? <laughs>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셀카 모드.